하 1 5 2 1 5
두단이 반응 봐야겠다. 아니, 두단이의 시선으로 봐야겠다.
2 1 5.
경민 언니 뭐 먹는 거야? 그거 떡임?
닭가슴살 소세지 오늘부터 1일차 저점 맹수할삼 하세요. 지금 이제부터 잘생겨질 거니까. 야, 근데 이거 구름이야.
아?
닭가슴살 이거 두 개만 먹고 이제 버티는 거야?
그거랑 야채.
소세지 이거 소세지 두 개밖에 안 먹었는데 이거 더 먹어도 돼요? <laughs>
닭가슴살 근데 그 용량이 있어.
아니 그런 것도 많이 먹으면 살쪄.
아니, 살이 찌는 거보단 아니 그냥 그 새끼를
애교형 너 빠져. 너는 네가 뭘 알아?
난 몰라.
다 챙겨 먹어야지. 그리고 파프리카랑 브로콜리랑 아몬드 챙겨 먹어.
그 방울토마토 이런 거 먹어.
그런 거 먹어.
아니, 나 근데 갑자기 채팅창에 나 삔또 상했어.
왜?
왜?
왜요?
코끼리도 풀떼기만 먹는다고 계속.
아, 왜 그래, 진짜. 코끼리 정도 아니잖아요.
아, 나 진짜.
그냥 하마 정도지.
<laughs> 오? 왕구추의 솔픽.
아, 아깝다.
와. 미드부터 밀어봐, 미드부터.
에이.
여기서 수면 같은 거 조심해야 되거든.
음.
응.
면역 좋아? 계속.
응. 나 누구한테 막을까?
최대한 제이스, 징크스? 뭐, 거의 다 괜찮을 듯?
오케이.
우리 정글 피가 너무 없긴 한데.
아니야, 이거 그 바위게 먹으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미드 밀러 감.
나 15초 기다려줘, 스마.
얘 무는데? 얘 무는데?
물러온 거 해보자, 해보자. 천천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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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나 패는 중.
나 왼쪽 보고 있거든? 아, 오른쪽 보고 있다. 얘 잡고 천천히 보여, 천천히.
야, 얘랑 잡자. 어. 어, 얘도? 아, 빼자, 빼자, 빼자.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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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네.
욕 먹자, 욕 먹자, 욕 먹자.
내가 대신 조이 마카할게.
나 피가 없다.
뽀삐 노궁?
오케이.
나이스!
나 용 치고 있다. 좋은데, 우리 팀?
나이스!
좋은데?
너무 잘하는데! 날라다니는데!
나이스!
보자, 싸. 미드 밀 때 보자.
응.
지금 가보자. 스킬 빠졌거든?
말파 올라간다.
나 궁 쓸게, 그냥.
말파 위치 봐.
아, 천천히, 할만해, 할만해, 이거.
박을게.
박아, 박아, 박아.
아이씨. 징크스 풀 빠졌어.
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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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가.
응.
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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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까. 말다.
나이스!
나이스.
끄.
끝, 끝, 끝.
땡겨줘.
나이스!
야호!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좋은데 우리 팀.
좋은데? 모르겠다고요?
어, 뭐야, 트트 방종했어?
프로야, 너 뜨뜻 방종시켜잖아, 프로야.
아, 쏘리.
포를 일단
아니.
괜찮아.
오른쪽에 줄 서봐. 하마 올라가고 오른.
나 하마랑 부르지 마라. 기분 나쁘다, 뭔가.
그 닉네임 바꿔오든지.
닉네임 뭐야? 완전 유치해.
예?
<laughs> 뭔데?
쟤한테 저런 소리를 듣다니 나는 프로한테.
죄송한데, 너보다 자기가 더 심하면서 나보고 뭐라 하네?
무슨 차가운 하마야. 초등학교 때 만든 게임 닉네임 같아.
<laughs>
<laughs> 진짜 내가 너한테 듣는 게 너무.
뜨거운 개구리. 막 이런 거.
와, 너 진짜 어이가 없다, 쟤.
조심, 조심.
네, 맞아?
내가 맞아줄 걸 그랬네.
풀 있을 거야, 아마. 아니, 근데 풀 없겠다.
사람들 있다, 여기.
풀 없겠다.
여기 프론트, 여기 가봐.
아, 뭐야.
어?
그냥 먹자, 우리.
가봐.
뭐야?
아, 아깝다.
뭐지?
뭐야? 나이스.
뭐야, 솔킬 뭐임.
먹니?
잣될 뻔? 어, 야, 먹고 있다. 먹고 있다.
그 방해해봐, 방해해봐. 나 갈 수 있어.
이거 근데 두 분이 안 보이는데 이거 나 3대 1이야.
가자.
이거, 나 가는 중. 천천히 해봐, 궁 쓰면서. 하이머딩거 봐봐.
궁이 없어. 궁 10초, 궁 10초.
얘 마나 없거든? 어, 천천히 해봐, 천천히.
나는 못 가. 가고 있긴 해.
우리도 못 가.
시원이 가도 돼.
어, 늦었지 않아?
나 궁 3초.
아, 근데 나 가다가 죽을 것 같아.
유미 간다, 거기.
나도 가볼게.
나이스.
너 뭐야! 뭐야!
왕구추 좋은데? <laughs>
좋은데?
아니, 왕고추 뭐야?
어때? 라넥트 어때?
오케이, 오케이. Hi, hi.
에? Hi hi.
전자는 미리미리 끄고.
아, 맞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방 만들어서 초대해주자. 빨리 우리도 시작하자. 저기도 막 한다, 이제 슬슬.
화이팅! 다들 템트리 생각하고.
아, 가보자. 우리 재밌게 해보자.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네, 파이팅!
나는 픽 밴으로는 우리가 훨씬 이득 본 것 같아. 근데 멘탈 지켜, 이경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멘탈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지켜, 멘탈.
저만 들었다, 저기 미드.
뿌이.
루미야, 네가 좀 더 말 좀만 더 해줘.
어, 내가 말 많이 해줄게, 이번 판에.
내가 요새
맞아, 루미 언니가 오더 잘하니까.
응.
미드 밀고
아래 이래리.
너 텔 탔어, bottom에?
네.
가보자, 가보자.
친다.
가보자, 가자, 가자.
너무 늦는데, 우리?
잘 돌아가서 해봐. 어그로 끄면서. 얘 뭐
이래 봐야 돼, 이래.
빼면서 한번.
아, 탈진 걸었는데 안 걸려.
이래 봐봐. 이래.
응.
아, 아깝다.
하나 뭐 풀 빠졌는데?
필인데.
뭐지?
고
이를 여기.
미드 한 번 더 푸시하자 우리.
나 좀 뒷자리 한번 볼게. 아, 미드 물렸어, 물렸어.
나 왔음.
천천히 빼면서 해보자.
응.
빼면서.
탈진하고 다 걸었거든?
천천히 해보자.
어.
이를 노플.
이렐리아 노플.
와봐, 와봐, 와봐. 피 관리 좀 해봐.
얘 피 찬다, 근데.
쟤네 피 없거든?
피 차, 계속.
잠깐, 우리 먼저 치면 안 된다. 그냥 poking 바루스 하면서 버텨야 돼.
응.
Poking 바루스. 나 이거 집 갔다 텔 타도 되나?
나 이거 피 관리하고 올게. 어, 그래, 그렇게.
어. Poking만.
어, 바루스가 poking만 해봐.
나 계속 붙을게.
집 갔다 텔 타봐.
텔 탈게 바로.
근데 저기 먹는다. 용 가는 중.
나 텔 탔어? 봐줘야 돼.
가보자, 가보자.
응.
천천히. 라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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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라이즈 봐줘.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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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아, 씨.
아, 나 진짜
스킬 다 빗나가, 오늘.
Nice!
나 점화, 나 점화.
나이스. 나이스.
Bottom, bottom, bottom 밀자, bottom.
점화 빠졌어.
아, 버스 탔다.
좋은데.
아니,
너 쪽으로 가는 거.
내려가는 중.
어.
우리가 밀어내, 밀어내.
와드 이런 거 박으면 좀 좋고. 우리도 바루스 poking하면서 내가
이거 노틸이나 라이즈가 먼저 뒤에 이래.
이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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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거 그냥 나 볼게.
온다, 이래 온다.
아, 좀 아니네.
얘 라이즈 봐줘.
아, 씨. 나 아무것도 못했다. 4대1 해가지고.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얘 봐줘.
여기 봐야 돼, 여기.
여기 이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이거 집 갔다가 용 가는 게 낫지 않아?
어, 나 집 갔다 텔 탈게. 나 텔 탈게.
아니, 아니다.
집 갔다가 내가 타줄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여기 미포까지 봐봐.
나이스!
얘, 얘까지, 얘까지, 얘까지.
여기까지 봐. 이거 바론 가자, 바론.
바론 가자, 바론, 바론, 바론.
어. 나이스. 이거 바론 가자.
바론, 바론, 바론 좀 뛰자, 바론 뛰자.
있고.
나 파란 애도 없어.
나도 없다.
바로 칠 수도 있거든?
뚫어야 되거든. 천천히 뚫어볼래? 어.
시야 조금씩 하면서.
노틸이 뚫어와봐. 여기 위에 언더 와드 박아봐.
먹었다.
먹었다.
뭔데?
먹어. 아.
어.
나이스.
이거 미포 궁.
한번 빼면서 해야 되겠다. 빼면서. 빼면서, 아. 우리 살짝 뭐더라? 나 이거 봐줘야 돼.
어. 이거 봐줘. 때려! Q!
아, 씨. 아, 존나 아깝다. 여기 다 딸핀데.
아!
아.
아, 근데 프로 이거 너무 파이트 나면 안 돼, 이거.
아, 나 뭔가 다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쏘리. 아, 다 딸핀데.
이거 이를 피해 속지 마.
아, 오케이.
아, 풀팀이라 그냥 막 먹어도 돼?
미드에서 우리 한번 걸어보자. 와봐, 와봐, 와봐. 저기도 걸거든?
보자, 보자, 보자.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내줘, 끝내줘.
이렇지.
아, 나 집 가다 텔 타고 올게.
안 구루미 어디로 모임?
그냥 노태
아, 이런 식으로 걸리는 거. 좀만 더 빨아봐. 준영 있냐? Nice!
있어, 전혀 있어.
야야야, 이거
Nice! 이거 무조건 이겼다 진짜.
이거 리산드라가 존나 잘했다.
야, 구루미 역시 내 제자, 역시 내 제자.
잘했어.
야, bottom bottom. Mid 가도 되고 bottom 가도 되고 아무데나 가.
역시 내 제자.
아, 다행이다. 아, 왜 이렇게.
이겼다. 나이스.
아, 빡세긴 하다, 근데 여기도.
좋아. 근데 이거 이렐이 사고로 좀 많이 커서 그렇지 엄청 괜찮은 거 같아.
아, 스킬 샷이 너무 안 맞았어.
가보자!
야호.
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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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스.
해줘도 돼, bottom.
Top은 갱 오면 따는 거 아니면 잘 안 나올 거야.
얘네 여기 둘. 짜오.
아, 한 번 더 밀어.
나 여기다가 텔 탈 거야. 그리고 뒤에 덮칠 거야. 생각해.
어?
내가
아니, 와봐, 와봐. 미포 와봐. 이거 싸움 보자, 그냥. 와봐.
나 궁 10초, 나 궁 10초야. 8초.
좀 내 위치 보고 해.
간다, 이제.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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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뒤에서 아칼리 오고. 이거밖에 할 수 없다.
아칼리, 아칼리.
응. 나 스킬 다 돌린 거라.
이거 한 대, 한 대, 한 대. 아, 얘만 확실히 마무리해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이스, 얘까지. 나이스.
아, 다행이다.
용 내가 칠게.
어, 다행이다.
Bottom 밀어. 용 50만 치고 나머지 이거 밀어.
다시 미드 감.
한 번 볼게. 살짝만 볼게. 빼고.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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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나 밀려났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3, 2.
나 미드 붙을게.
아, 아칼리 어딨냐?
여기.
해줘.
더 가봐, 더 가봐.
나 맞으면 죽어. 나이스. 나이스!
와우!
열로 뺐어.
응.
일로 갈게, 우리.
어.
니가 다 했다, 진짜. 인정할게.
얘 E 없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는 프로!
니가 다 했어, 그냥. 나 어지럽다, 나는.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와봐, 그러면.
쟤네는 목숨 걸고 막아야 되고.
이거 와볼래?
응.
나 멀어.
야, 텔 타, 텔 타, 텔 타줘.
나 못하는 게 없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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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50한테 더 50한테.
어,
울루.
민경.
다행이다. 나 내가 널 살리려고 멀리서 날라왔어.
맞췄어.
봤어.
뚫어 뚫어 뚫어.
우리 원딜 살려. 나 여기 있다. 내가 견제할게.
이거 시간만 끄고 다시 오거든? 왔다 갔다 하자.
아.
다 집 쪽이긴 해.
어 이거 보자.
암피스 들어가시고.
아, 탈진 안 걸렸다. 뒤에.
여기 있고.
아.
50인 1대1.
아.
룰루 여기 뒤에
나 포탄만 계속 부수는 중.
아, 얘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
아, 나 이거
와,
잠깐만, 나 스킬 2가 없어서.
그니까.
그냥 끝내 너는. 우리 신경 쓰지 말고.
진짜 6초?
아, 아깝다 이거.
아, 그래, 킬 많이 끌어당긴 했다.
게이득 봤는데 그래도?
네. 근데 장로 이제 우리 어떡해?
어, 장로 줘야 되는데 이러면?
이거 장로 나가겠는데 이러면?
텔 와드 좀 와드 좀.
와드 박아봐 아무나.
아, 먹었어 이미. 아, 오케이.
가자 이제 가자. 세게 하자 이제 세게 이제 끝나.
응, 끝난다.
이제 장로 끝났다 쟤네.
아칼리 이제 안 보인다.
근데 쟤네 넥서스 되는 거 아니야?
bottom.
넥서스 끝.
일단 확실하게.
그래.
천천히 이거 넥서스 오면 저쪽에 먼저 달려들 거야.
어.
바론 그거 버프 묻히면서.
응.
탈진만 잘 걸어줘. 연막 빠졌고. 걸 거야 저기. 온다.
근데 탈진 못 걸었다. 멀다 너무.
이거 억제기 쳐봐. 넥서스 쳐봐 프로야.
나이스.
다행이다.
아 근데 프로 캐리 고맙다.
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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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
한 판쯤은 해줘야지.
자, 우리 선수 긴장하지 말고 우리 선수들.
예.
화이팅!
예.
이제부터 밴 픽 시뮬레이션 돌리면서 생각해.
예.
네.
진짜 권한으로 안.
까비.
다들 고생 많았어. 다들 고생 많았어.
다들 우리 팀 고마워. 팀장이 못나서 미안하다.
아야 근데 재밌게 했어. 아니 근데 진짜.
아 근데 나도 이런 거 하면 재밌었어.
맞아,
그래.
넌 재밌어 보였어.
아니.
<laughs> 넌 재밌어 보이더라 코드야.
선수들이 재밌으니까 나도 재밌고 이게 연계되는 거지.
파이팅 넘치는 코치 오랜만에 봤어.
그니까.
그치? 나 덕분에 재밌었어.
누가 봐도 첫 코치 해보는 사람이었어.
생각해보니까 먼저 떨어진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는 많이 올라왔다.
가볼게요.
바이. 나도 바이. 얘들아 안녕.
고생했어. 고생했어.
바이바이.